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가일컷 스타일을 알려드릴게요. 이미 많은 연예인들이 했었죠. 박서준씨, 신성록씨, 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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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 우리의 손흥민 선수도 요즘 자주 하고 나와요. 손흥민 선수의 가일컷 스타일은 좀 더 색다르니 영상 말미에 제가 자세히 묘사해 드릴게요. 먼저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남자 머리는 생각보다 단순해요. 앞머리를 올리던지 내리던지 가르마를 타던지 말던지, 가르마를 탈 거면 몇 대 몇으로 탈 건지만 정해주시면 웬만한 남자 머리 스타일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가일컷 스타일이란 무엇이냐? 예전에 오락실에 스트리트 파이터란 게임이 있었어요. 굳이 번역하자면 길거리 싸움꾼 정도가 되겠네요. 그 게임 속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이름인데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 머리가 아주 그냥 가일, 이 친구의 머리에서 따왔다고 하는데 어, 요즘 연예인들이 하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과는 전혀 비슷하지 않죠? 오히려 지금 제 머리가 가일컷 스타일이네요. 아니, 이게 진짜 또 가일컷이랑 비슷한데? 일단 가일컷 스타일의 가르마는 칠 대 삼 아니면 육 대 사 정도로 할 건데, 저처럼 M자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뭐다? 육 대 사다. 오케이, 고고싱. 머리를 감고 나와서 모발을 전체적으로 말려주세요. 이렇게 수분기가 어느 정도 마르면 내가 아까 생각해둔 육 대 사 가르마를 나눠주며 말려주세요. 이렇게 육 대 사 가르마가 대강 나눠졌다면 앞머리부터 올려줄게요. 손가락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넓이만큼만 올릴게요. 앞머리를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밀어주세요. 그럼 굴곡이 집니다. 그럼 이 굴곡진 부분에 열을 쏴주세요. 그 다음에 식혀줍니다. 뜸을 들이는 거죠. 살짝만 틀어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 사 부분의 머리는 뒤로 넘겨줄 거예요. 이, 이쪽도 마찬가지로 뒤로 당겼다 살짝 밀어주시면 굴곡이 생기죠. 거기다가 열을 가해주세요. 그럼 바로 이렇게 뒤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윗부분은 눌러서 이 굴곡진 부분에 쏴주세요. 열을 쏴주시면 볼륨이 살아요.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미, 위로 민 다음에 굴곡진 부분에 쏴주세요. 바람을. 저처럼 이렇게 반곱슬기가 있으신 분들은 볼륨이 잘 살지만 생머리기가 강하신 분들은 인위적으로 한 번씩 더 쥐어주셔야 돼요. 쥐어준 다음에 열을 넣어주시고 그 열로 쥐어주세요. 다시 이쪽도 마찬가지 쥐어서 열을 넣어주고 그 열을 감싸서 쥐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방방 볼륨이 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앞머리는 얼굴의 정중앙을 넘지 않는 선에서 눈썹 시작점에 맞춰주는 게 제일 이뻐요. 이렇게 대략적인 형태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스타일을 고정해줄 왁스를 바를게요. 왁스를 백 원 동전만큼 덜어서 손바닥 전체에 비벼줍니다. 이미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다? 왁스는 shaking shaking 털어서 발라주세요. 그럼 이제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발은 드라이로 만들어 놓은 모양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왁스가 완전히 굳기 전에 원래 아까 내가 드라이기로 만들었던 그 가일컷의 스타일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아까 드라이기로 만져줬던, 말렸던 그 형상 그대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앞머리는 중앙선을 넘지 않도록 하면서 뒷머리는 뒤로 제껴주세요. 아, 오버했죠? 이렇게 왁스가 굳기 전에 만져주시면 돼요. 자, 우리의 손흥민 선수의 가일컷 스타일은 일단 가르마를 없애야 돼요. 가르마를 이렇게 잘 안 보이게 없애주고 살짝 더 이쪽 부분을 올백 뒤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싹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땀이 좀 나야 돼요. 경기 중에 항상 클로즈업을 하고 보면 땀이 나 있어요. 이 가일컷 스타일이 땀에 젖었을 때 그 섹시함을 손흥민 선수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손흥민 선수는 땀에 젖어있는 모습으로 가일컷을 소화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저는 너무 섹시해서 항상 따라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 영상에서밖에 할 수가 없겠네요. 항상 이렇게 젖어있죠. 섹시해요, 손흥민 선수. 남자가 더 멋있는 손흥민 선수 파이팅!